WIT한 역사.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누구나 한 번씩은 들어봤을 법한 명언인데요. 역사 공부에 대한 중요성은 알지만 역사책만 보면 잠이 오신다고요? 역사가 지루하고 재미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이 시간. 알면 알수록 더 위트 있는 역사의 세계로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또 이렇게 매주 다시 역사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 좀 어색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은 좀 워밍업식으로 우리가 익숙한 쉬운 이야기로 준비했어요.
어, 정말요? 궁금해요. 그 이야기가 뭔가요?
오늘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세종대왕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떠나보실까요?
세종대왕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있죠?
당연히 한글이죠.
맞아요. 그런데 한글 창제라는 업적만 기억하기에는 세종대왕은 다른 대단한 업적들을 많이 남겼습니다.
저 알아요. 세종대왕 때 과학기술도 많이 발전했잖아요.
오, 잘 알고 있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업적이 있는지도 기억해요?
그럼요. 농업에 도움을, 도움을 줄 수 있는 측우기는 물론 반환 형태의 해시계 앙부일구도 만들고 저절로 움직이는 자동 물시계인 자격루도 만들었잖아요.
맞아요. 그럼 혹시 세종이 조선시대 해외 정벌에 나선 유일한 왕인 것도 알고 있었나요?
아니요, 그건 몰랐어요. 세종대왕 하면 학문적 업적을 세운 고고한 선비 같은 이미지였는데 그런 반전의 업적도 있었군요.
네, 세종은 조선의 임금들 중 영토를 넓힌 유일한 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종은 김종서를 시켜 북방의 여진족을 몰아내고 사군 육진을 개척했고 또 백성들을 괴롭히는 왜구를 정벌하기 위해 쓰시마 섬을 토벌합니다.
와, 내 민족을 못 살게 구는 자는 가만 안 둔다. 뭐 이런 거네요.
그런데 이렇게 완벽한 군주였던 세종대왕에게도 인간적인 면모가 있었는데요. 바로 고기를 매우 정말로 많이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고기는 인정이긴 하죠. 그런데 예송 씨가 이렇게 따로 언급할 정도면 정말 고기 사랑이 남달랐나 봐요.
네, 지금 조선왕조실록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상으로 조선왕조실록을 찾아볼 수 있는데 거기에 고기 혹은 옛날 고기 반찬을 뜻하던 육선이란 단어를 검색하면 세종실록에서 검색되는 양이 압도적으로 많다고 해요.
와, 고기를 굉장히 좋아했다는 것을 바로 알겠네요.
이렇게 많은 업적과 함께 인간적인 면모도 가지고 있던 세종대왕은 그만큼 실록 수 또한 상당했는데요. 전체 조선왕조실록 이천칠십칠 권 중 무려 백육십삼 권이 세종실록이라고 합니다.
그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그뿐만 아니라 보통 조선왕조실록은 시간 순서대로 기록하는데 세종실록은 엄청난 양의 업적 때문에 전례 없이 마지막 서른여섯 권은 주제별, 사건별로 내용을 정리했다고 하네요. 이 무수한 활약상 중에서도 역시 세종대왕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한글입니다.
한글은 모양도 예쁘고 만들어진 과정도 과학적이고 정말 여러모로 대단한 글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 그때 한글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면 현재가 또 어떻게 다를지도 상상이 안 가요.
그렇죠? 그런데 제이씨, 혹시 한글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고 있나요?
세종대왕이 집현전 학자들과 같이 만든 것 아닌가요?
사실 여기에는 제이씨처럼 신하들과 같이 만들었다는 공동 창제설과 혼자 만들었다는 단독 창제설, 이 두 가지 의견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둘 중 어느 것이 맞는지는 모르는 건가요?
완전히 단언할 수는 없지만 둘 중 어느 쪽 입장이 맞는지 추리해볼 수는 있는데요. 여러 가지 근거들이 단독 창제설, 즉 세종대왕이 혼자 한글을 만들었음을 뒷받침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근거는 세종실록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일단 실록이라는 게 국가의 일 급 정보까지도 기록한 것인데요. 세종실록을 살펴보면 세종이 훈민정음을 공표하기 전까지 단 한 번도 한글 창제와 관련된 기록이 없습니다.
신하들과 만들었다는 단 한 줄의 기록도 없이 훈민정음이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건 그동안 세종이 비공식적으로 혼자 문자를 만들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건군요, 거군요.
맞아요. 두 번째 근거는 훈민정음 창제의 취지와 관련 있습니다. 혹시 훈민정음 해례라고 들어봤나요?
그럼요. 내용 중에 글을 몰라 배우지 못해 옳고 그름을 알지 못하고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전하지 못해 억울한 백성을 위해 훈민정음을 만든다고 나와 있잖아요.
잘 알고 있네요. 세종대왕은, 세종대왕은 백성들을 위해 훈민정음을 만들었지만 최만리를 포함한 많은 양반들의 상소문이 이어졌어요. 왜냐하면 당시 지배계급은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것이 자신들의 특권이며 양반들에게는 하나의 권위로 작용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겠네요. 그들 입장에서는 백성들이 글을 알게 되면 지식이 깊어지고 그들의 힘이 커질 것이라고 우려한 거죠?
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것이 당연하게 올라와야 할 상소문이 훈민정음 창제 전에는 단 한 건도 없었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단독 창제설의 두 번째 근거입니다.
이렇게 들으니까 저도 뭔가 단독 창제설이 더 타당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뿐만 아니라 세종이 의정부 서사제를 시행한 것과 나라의 대소사를 결정하는 서무결제권을 세자에게 넘긴 것 등을 볼 때 훈민정음 창제를 위해 왕이 할 임무를 대폭 줄인 것이라는 추론도 있습니다.
오늘은 세종대왕에 대하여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세종대왕이 역사에 길이 남을 훌륭한 업적을 이룩한 성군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집권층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훈민정음 반포를 추진한 세종대왕의 행동에서 백성을 사랑하는 끊임없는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좀 더 WIT한 역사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WIT한 역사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권세림, 기술 한결, 진행의 장재희, 김예송이었습니다. 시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 덕성여자대학교 아이티미디어공학과의 제팔 회 졸업작품 전시회가 열립니다. 수많은 고민과 노력이 담긴 작품이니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